세차 근데 세차 오래간만이네. 있으니까 어쩔 순 없겠지만.
내가 어렸을 때 제일 처음 간 콘서트가 강산의 콘서트였는데. <laughs> 아, 그래서 강산의 노래를 많이 알아요.
안녕. 통통 안녕.
조심히 들어가고 즐기고.
네, 네, 잘 보내다 갑니다.
네, 또 잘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또 기대해 볼게요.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도착하면 연락할게요. 으쌰. 꼬창에서 나갑니다. 걷는 건 괜찮아요?
아, 이게 한 자세에 오래 있었다 보니까 뒤에 힘이 들어가.
네. 햄스트링 뒤쪽에다가요. 빨리 짠타부리든 어디든 나가서 병원을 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저게 우리가 꼬창에서 타고 또 나갈 페리입니다. 페리 페리. 아, 섬을 나가서 상태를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형님, 이제 꼬창을 가는 배를 타는데 소감?
슬퍼.
<laughs>
아니, 여기서 더 걸리고. 뭐야?
결막이요.
결막염 걸리고.
나을 때쯤 되니까 <laughs>
다리 병신. 아, 살이 쪘어.
푹
한 2kg, 3kg 정도 빠졌어.
그렇게 올라가다가 도착할 때 도착하겠는데요. <laughs> 2층에.
가자. 작살. 오, 나 이거 처음 내려가 봐. 어우.
미끄러워, 미끄러워.
물속 안에 있어.
물송하네요. 잠깐, 아, 잡히기만 해라. 이래, 여기 너무 얇나?
통통!
통통아 오면 안 돼. 통통 너 오면 안 돼. 이런 데 있나? 씨. 뭔가 좀 보여요?
안 보여. 마퍼리. 야, 이것도 전문가의 눈이 필요해.
네.
없어. 못 잡아.
오, 괜찮아요? 아, 다 쓸렸다. 어떡해. 큰일 났다. 잠깐만. 어떡해.
올라가야지.
이쪽은 위험할 것 같은데.
오, 개피.
아, 아파, 다리야.
그러니까 피가 너무 많이 나요.
He found oyster.
봐봐, 아, 이거라도 해야 돼요. 와, 이거 찢었는데? 이거 안 된다. 이거 꼬매야 된다, 이거.
무릎밖에 뭐 꼬매는 사람이 있냐?
아, 이거.
아파.
그러니까 이거 벌어졌어요. 이거 안 돼. 내 느낌에 병원 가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 아, 안에 파였다. 이거 병원 가야 된다.
아씨, 내일 봐서.
내일 하자고요? 난 끌고 날 때 아프다고 소리 질러 난 몰라. 이 와중에 지금 미니 드라마 같은 애 들어와요.
안 아플라면은.
<laughs> 술만 그 옛날에 관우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안 아플라면.
왜?
이거 웃겨.
아, 나 이 한 번만 눌러, 요렇게만 잡아주세요.
야, 그 밑에 땡 하는 더 아파.
에?
아, 나 무릎도 아픈 것 같아 이제.
그러니까 여기도 까여서. 나도 간호학과가 아니라고요.
아파.
이게 꽉 조이는 느낌 들어요?
알았어.
그럼 됐어. 아니,
아니야.
이건 내일 아침에 소독하고 가야 돼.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자빠져가지고 저 씨.
웃으면 안 되긴 하지만 우선 내일 아침에 <laughs> 봐야 되겠네요. 다음에.
찬타부리 bus station.
โอ้แสนตุ้ง
야, 짠타부리에서 어딜 잡아야 돼?
จันทบุรีนี่ you go จันทบุรีใช่ไหมอันนี้ ตลาด bus station now แสนตุ้ง bus station จันทบุรีบูธ
아, 응,
아, here is truck.
ตลาดแสนตุ้ง จันทบุรี เออ
Something is another location. Okay, we go take a bus. It's one way for 100 baht.
응. 그렇다고 산퉁으로 100바트에 갑니다. 한 사람당.
여기는 찬타부리 버스 터미널입니다.
150밧에 플러스 80밧을 줬어.
그렇죠? 예.
230밧을 타고 230밧에서 그 뚝뚝이 100밧, 330밧, 330밧, 80밧, 410밧, 410밧에 저거 타면 600밧, 600밧이면 600밧에서 이제 거기에서
100밧. 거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또 80밧? 10밧. 예. 또 뭐 만약에 프놈펜이라고 하면 예.
뭐 한 2, 300밧 치면은 한 900밧이 원래는 맞는 거네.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사람을 방심하면 안 돼요. 여기 주유소 있고 편의점도 바로 있어서 좋네요. 버스터미널 바로 옆에 오늘 이틀 동안 묵을 호텔입니다. 겉은 좀 허름해 보이는데 안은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들어가서 짐 풀고 그리고 나와 보겠습니다. 문 바로 앞에 문 바로 앞에 침대가 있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되게 깔끔하다. 냉장고 큰 건 마음에 드네. 깔끔하네. 오, 좋다. View. 이 정도면 충분히 good. Perfect. 여기 찬타부리 재래시장, 유명한 재래시장이랑 야시장을 왔는데요. 문도 닫고 생각보다 뭔가 되게 관광지라기보다는 그냥 로컬 재래시장이어서 사람들 이제 저녁 먹을 거리 사가지고 가는, 그리고 문도 많이 닫혀 있고, 그래서 돌다가 스테이크 파는 데가 있어갖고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술 따로 안 팔아서 세븐일레븐 가서 간단한 맥주 사가지고 밥 먹으러 갈게요.
감자. 아, 힘이 없어. <laughs>
마셔도 되나?
안 먹으면 아파서 잠을 못 잘 것 같아.
그래요?
근데 조금 모자라긴 하겠다.
โอเคหนึ่ง ฮะ
Bread. Bread. 요거 브레드. 요거.
โอเค โอเคหนึ่งใช่ไหมวัน
Garlic bread.
<laughs>
아, 이거 아니야. 아, 요거구나.
아.
아, 오케이. It's right.
เอาไหม ที่สั่งเมื่อกี้
<laughs> 몰라.
아, 이게 있었구나.
아, 이게
남으면 싸가죠 뭐. 제가 가서 방에서라도 먹으면 되니까. 방은. 버티다 버티다 병원을 왔네요.
이머전시로 가래.
태국에서 나 똥 꼬일 때도 병원 안 왔는데. <laughs>
그러게. 말레.
มีโรคประจำตัวไหม
나도 그냥 웃어, 그냥 웃어요. 아니, 갑자기 되게 아파 보이는데요?
아. 태국 전화번호 있냐?
응.
태국 주소 있냐? 나중에 없다 없다 하고 나중에 관련 여행자 보험 있다라고 아까 전에 얘기를 해서 관련 서류 주겠다고.
음.
Surgery
Surgery center. 후덜덜 후덜덜. 안 아파요? 더 뜨는데.
이거 아마 꼬매야 되는 거죠?
It's up to the doctor.
마취는 하고 꿰매주세요.
I will ask the doctor for you.
에이.
เขาบอกว่า
No, 오케이.
마취 이제 시작하는. 아, 있어.
오, 싫어.
เดี๋ยวจะรอด้านนอก
아, 나 나가라고. 잘 봐.
Everything will be okay, don't worry.
오케이, 오케이. 지금 막 제프리 형은 상처 부위 꼬매는 시술, 수술 들어갔고요. 보호자는 나가라 그래서 더 이상은 촬영이 안 돼서 저는 나와서 지금 스타벅스 앞에서 커피 한잔 하며 기다릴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여행을 다녔을 때 여행자 보험은 꼭 필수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비용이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런 예기치 못한 사고에 대처할 수 있는 건 여행자 보험을 해서 의료비 청구받는 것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행 오시기 전에 꼭 파상풍 주사는 꼭 맞고, 아니면 언제 맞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푸는 거는 일주일 아닌데요?
아니, 내일 다시 오고 tomorrow one more time and dressing.
Or do you want a wheelchair? He take the wheelchair.
이제
휠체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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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ไม่เอา
왜요?
그래요. 이참에 파상풍도 맞아 놓으면 10년 이상 가니, 10년 가니까. 와, 바늘 엄청 크네. 주사기만 한 바늘.
어,
Okay, finish.
아파.
수납하러 얼마가 나왔을까?
100만 원.
카드.
Emergency room을 썼으니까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겠죠. 저도 한 3, 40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에이. 온몸이 아파 느낌이.
사실 나도 여기 지금 병원, 그래 괜히 병원 왔더니 더 뭔가 아픈 것 같아요. 어디가.
여행자 보험을 신청을 해야 되니까 관련 서류들도 같이 주세요. 진단서, 처방전, 납입 영수증. 이게 얼마야?
8,600.
8,000바. 30만 원이네.
맞네.
오케이.
예상에 맞았네요.
어머.
어머.
여행자 보험 안 들었으면.
아, 시끄러 큰일 날 뻔했네. 한국, 예.
내일 또 와야 돼.
นิวยอร์กพาร์คนะคะ
조금까. 어쨌든 약부터 먹어야 되는데.
찬타부리 유명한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다 태국어라서 번역기를.
그런데 다 섞어서 넣는 게 나아. 짜.
제 입에는 우선 짜요. 무슨 그 간 소이소스 맛이 확 나는데요?
그래서 원래 보면 이빨도 뽑을 때보다 마취할 때가 더 아파지잖아.
아, 이거 돈 내고 쓰는 건 안 되겠죠?
태국은 또 베트남이랑 다르게 그런 거는 또 안 해. 먹을만한데 맛있는데?
네. 이건 남겨.
어머, 모자가 나랑 어떻게 딱 맞지?
Today it's still pain.
어저께 너무 아파서 주신 약 말고 타이레놀을 두 알 더 먹었어요.
Okay. Today it's still very, it will improve. It decrease in pain.
아, really?
Oh, okay.
그 소독약만 하지 않느냐?
네, 그리고 스폰지 같은 걸로 보호하는 거 이렇게 해놓고.
2 weeks later, it can be take out.
You remove 2 weeks. Remove.
Sometimes when I take a shower, it's waterproof and it's not good.
นี่เขา ปิด ให้แล้ว
간지러 간지러. <laughs> 간지러워.
อาย Very enjoy today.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앰뷸런스 오니까 역시나 여기도 한쪽으로 길을 비켜주네요. 찬타부리에서 내일 떠나게 될 거고요. 그 전에 대표 관광 명소라고 할 수 있는 왕궁 한번 걸어서 가고 있고요. 네, 여기는 찬타부리, 태국의 짠타부리의 보석거리라는 곳인데요. 전 세계에서도 보석 세공사, 보석 수집가, 이렇게 거래하시는 분들은 꼭 방문해서 확인을 하는 그런 대표적인 곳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기회가 괜찮았으면 여기서 보석을 한번, 줄 사람은 없지만 보석을 한번 사볼까 했었는데, 깜짝이야, 막혀있는 줄 알았네. 저기입니다. 여기 너무 뭐라고 해야 되죠? 운치 있고, 저도 유럽은 안 와봤지만 유럽의 한 그런 곳으로 온 듯한 느낌이 들어요. 기가 막힙니다. 이거만 줘.ขอบคุณค่ะ.